삼십오 페이지 팔 다시 이 번 문제입니다. 일 플러스 x의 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x의 제곱의 제곱, 일 플러스 x의 제곱의 세제곱, 일 플러스 x제곱의 구 제곱을 더했을 때 엑스 육의 계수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이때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은 엑스 육승이 나올 수가 없으므로 세 번째 항부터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. 이때 세 번째 항은 삼 씨 삼 곱하기 일의 영승 곱하기 x제곱의 삼승이 될 거고, 그 뒤에 거를 한 번만 더 계산을 해주면 사 씨 삼, 네 번 중에 세 번을 선택을 하고 앞에 있는 상수항 일을 한 번 선택하고 x제곱을 세 번 선택하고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. 상수항 일, 상수항 일은 그대로 일로 나오므로 삼 씨 삼 곱하기 x의 육승 더하기 사 씨 삼 곱하기 x의 육승 더하기 오 씨 삼 곱하기 x의 육승 땡땡 해서 마지막 항에는 구 씨 삼 곱하기 x의 제곱의 삼승 이런 형태가 될 것입니다. 이를 정리를 해주면 x제곱 삼 씨 삼 더하기 사 씨 삼 더하기 오 씨 삼 땡땡땡 구 씨 삼까지 더해주면 됩니다. 이를 계산을 해줄 때 두 개의 합이 오 씨 사가 될 테고 두 개의 합이 육 씨 사가 될 테고 두 개의 합이 칠 씨 사, 두 개의 합이 땡땡땡 돼서 마지막까지 다 더해주면 구 씨, 구 씨 사 더하기 구 씨 삼이 답이 됩니다. 이를 계산을 해주면 십 씨 사가 답이 되므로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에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을 나누어 주면 됩니다. 팔이 사 곱하기 이로 약분이 되고 삼, 구가 삼으로 나누었을 때 삼이 되므로 이백십이 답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